캘리포니아 중부의 소도시인 리들리는 광복절을 맞을 때마다 어려운 생활 환경 속에서도 대한의 독립을 위해서 말없이 독립자금을 조달했던 초기 한인 이민자들의 애국심을 돌이켜보게 하는 뜻깊은 곳이다. 그래서 이곳에는 독립에 몸을 바친 이름 있는 선열들을 기억해 하는 조형물들이 세워져 있어서 미주 지역의 대한 독립을 위한 요람으로 기억되고 있다. 그러나 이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리들리 공원 묘역에는 말없이 조선 독립을 위해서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기꺼이 독립자금을 기탁한 선열들이 잠들어 있다. 이곳에 잠들어 있는 초기 이민자 가운데는 무연고자가 대부분이지만은 지난 천구백오 년부터 시작된 이민 생활에서 과일 농장의 일꾼으로 일했던 노동자들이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말없이 한 푼 두 푼 모은 거액의 독립자금을 기탁했다는 데서 기부에 인색한 지금의 후세들에게 값진 교훈을 주고 있는 곳이다. 이들 무연고자들의 애국 충정을 찾아낼 수 있었던 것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중가주 해병전우회가 이 묘역에 잠들어 있는 선조들의 알려지지 않은 역사를 듣게 됨으로써 이들 무연고 애국자들을 비롯해서 이곳에 잠들어 있는 백사십육 영령들과 인근 다누바에 잠들어 있는 사십오 영령도 모두 백구십일 명의 영령들을 위한 추모제가 시작되며 오늘에 이르고 있다.
동포 여러분께서도 고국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으로 힘을 모아주시고 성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실리콘밸리, 새크라멘토, 엘에이 등에서 참여하여 주신 많은 동포 어, 여러분과 내외 귀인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천십칠 년으로 중가주 애국선열 리들리 다뉴바 참배 이십육 주년을 맞아서 지난 팔월 십이일 재미 중가주 프레스노 카운티 해병대 전우회와 김좌진 장군 기념사업회 미주본부, 그리고 중가주 애국선열 추모회와 재미 사우스베이 해병대 전우회가 리들리 공원 묘역에서 주최한 추모식은 또 다른 의미를 부여했다.
그것은 한국의 국가보훈처가 이것에 잠들어 있는 초기 이민자들의 애국적 독립자금 기탁을 높이 평가하면서 금년부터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과 함께 참여키로 한 것이다. 추모식에는 중가주 지역은 물론 엘에이와 샌프란시스코 등지에서 많은 추모객이 참여한 가운데 미주 한인 이민 역사 이자경 연구가의 리들리는 이민 역사의 성역이라는 연설을 통해서 리들리의 역사적 가치를 재평가했다.
이민 역사에 이민 선조들의 숨소리가 들리는 이 신성한 묘역에 다시 모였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누구이며 우리는 누구로부터 그 생명을 얻었으며 우리 한반도가 오늘에 이르기까지 목숨을 내걸고 순국한 그 무선 애국 선열들의 숨소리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자.
리들리와 다뉴바를 포함한 이 중가주 지역이 조선 독립의 요람이 된 것은 지난 천구백이십 년부터다. 지난 천구백십구 년 고국에서 삼 일 독립만세 운동이 일어나자 다음 해인 천구백이십 년 삼월 일일 정오 이 지역 한인 선조들이 해외에서는 처음으로 태극기를 들고 퍼레이드를 벌이며 세계 만방에 대한이 독립국임을 알린 것이다. 특히 당시 시가 행렬에 참가했던 한인들이 이것 전체 한인 오백여 명 가운데 삼백오십 명으로 알려져 그 열기를 가늠케 하고 있다. 이 지역은 삼 일 독립 만세에 그치지 않고 대한인 국민회, 대한여자 애국단, 그리고 대한여성구제회 등 남녀를 가리지 않고 독립을 위한 단체를 운영하며 어려운 농장 이민 생활 속에서도 활발한 독립운동을 벌인 곳이라는 데서 그 역사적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다.